안녕하세요. 내 가족을 지키는 또 다른 보험가족 보험남매 지원쌤.
사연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험남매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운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마 거의 대부분은 운전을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즘엔 내가 직접 겪은 사고가 아니라도 뭐 유튜브 영상이나 뉴스 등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정말 큰 교통사고가 나는 걸 자주 볼 수가 있죠. 사실 그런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은 뭐 나만 잘한다고 해서 사고 예방이 가능한 것도 아니고 불과 몇 초 차이로 생사가 갈리기도 하죠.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네, 맞아요.
아찔하죠.
그래서 나는 운전을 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오늘 영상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자동차 보험만 있으면 운전자 보험은 필요 없잖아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생각이 180도 달라지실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운전을 하시겠지만 만약에 내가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발생이 됐다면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운전자 보험에 대해 낱낱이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운전자 보험이 도대체 왜 필요한지, 자동차 보험과의 차이점은 뭔지에 대한 설명은 물론이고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설계안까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이미 운전자 보험이 있으신 분들도 꼭 확인하셔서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체크, 체크.
아니 근데 지원쌤, 운전자 보험이 도대체 왜 필요한 건가요?
네?
뭐 자동차 보험이랑은 도대체 뭐가 다른 거예요?
보험남매 채널에 상담 주시는 분들 중에도 간혹 자동차 보험이랑 운전자 보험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둘이 엄연히 다릅니다.
아, 다르죠.
자동차 보험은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타인 및 나와 내 가족의 신체 그리고 재산 피해를 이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자동차 보험은 교통사고에 대한 민사 책임을 처리하는 게 자동차 보험이고요. 운전자 보험은 교통사고의 가해자가 되면 형사 책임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유가족 및 피해자와 형사합의를 보거나 재판까지의 과정에서 변호사를 선임하거나 벌금형 처분을 받게 되는데 그걸 약관에 따라 보상하는 게 운전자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무슨 차이인지는 알겠고, 그래서 운전자 보험 도대체 뭐 어떻게 가입해야 되는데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잠깐! 거기 방금 뒤로 가기 버튼 누르려고 하신 분 집중해서 들으시면 보험 여러 개 막 가입하는 것보다는 엄청 도움이 되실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좋은 지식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중!
경찰청 통계 자료에 따르면 최근 10년 동안 매년 20만 건가량의 교통사고가 이어왔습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동차 안전사양 기술이 좋아지면서 부상자 수는 점점 줄어드는 추세라고는 하지만 교통사고 건수는 계속해서 20만 건 정도를 유지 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22년에서 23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는 교통사고 건수가 증가했다고 하네요.
오, 네.
지연쌤도 얼마 전에 사고가 좀 나셨던 적이 있으시죠? 마음이 많이 아프시죠?
아, 맞습니다. 도로 위에 떨어져 있는 큰 돌을 밟고 에어백이 터지는 사고였어요. 이제 국도에서 화물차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 2차 사고가 안 난 게 진짜 <laughs> 다행이었거든요.
아, 그 부분은 정말 다행이죠.
네, 저 진짜 안전운전 하거든요. 진짜 조심조심 운전을 하는데도 자동차 사고라는 게 나 혼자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나 혼자 조심한다고 절대 되는 게 아니죠.
맞아요.
네.
특히 최근에는 민식이법이 생기면서 12대 중과실 사고는 물론 스쿨존에서의 사고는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으로 인해 더 큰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경우 법적인 책임 발생 가능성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특히 상황에 따라 징역이나 벌금 등의 형사처벌은 물론 합의금, 변호사 선임 비용 등의 굉장히 큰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큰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네요. 자, 정리하자면 자동차 보험은 민사적인 부분에 대한 보장만을 해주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이 없다면 적게는 몇 천만 원에서 크게는 몇 억까지의 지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의 경우 자동차 보험만 있다고 끝날 일이 아니라 소중한 내 가족과 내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은 선택이 아닌 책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책임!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운전자 보험 어떻게 가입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운전자 보험은 원래 2만 원, 3만 원 넘어가야만 아니면 넘어가게끔 만들어야만 가입하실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하지만 성별에 따라 나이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보통 10,000원대면 됩니다.
맞습니다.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운전자 보험의 대표적인 특약은 딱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입니다. 자, 형사 합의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만약 내가 운전 중 실수로 사고를 내서 상대방이 사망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런 경우 유가족분들과 말로 합의할 수는 없으니 당연히 합의금을 드려야 합니다. 내 가족이 사망했는데 그깟 돈이 문제냐 싶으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으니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해두셔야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피해자 유가족에게 얼마나 합의를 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느냐, 합의를 얼마나 잘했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합의를 잘 하기 위해서는 합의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얼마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현재 보험사에 나와 있는 운전자 보험의 형사합의금은 2억 원이 최대로 설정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형사합의금은 당연히 가장 큰 한도로 있어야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겠죠.
네, 두 번째는 벌금입니다. 법원에 의해서 벌금형 판결 시에는 벌금 납부 비용을 약관에 따라 보상하는 것이 벌금 담보입니다. 재판 결과 벌금형을 받게 되었을 때 자동차 보험에서는 이런 부분을 전혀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스쿨존 사고 최대 벌금 구형 한도가 3천만 원이기 때문에 3천만 원까지는 설정하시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보통 옵션으로 함께 가입하는 대물벌금 담보가 있습니다. 대물벌금은 피보험자가 자동차로 운전하다가 부주의나 중과실로 다른 사람의 건조물이나 공공기물을 파손했다면 벌금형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약관에 따라 대신 내주는 게 대물벌금입니다.
그렇군요.
네.
대물벌금과의 차이점. 네, 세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사고라는 게 모든 사고가 사실 잘잘못이 확실하게 판가름 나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당연히 과실 비율에 따라서 법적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변호사를 선임하여 억울한 일을 만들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특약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특히 최근에 이슈가 되는 부분은 바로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이 가능한가인데요. 과거에는 정식 재판이 열리고 변호사를 선임해야지만 보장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때는 어차피 피해자와의 합의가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해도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를 선임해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게 정말 큰 힘이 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런 부분도 꼭 챙겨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첫 단추를 잘 꿰자 이런 거네요.
첫 단추를 무조건 잘 깨야죠. <laughs> 첫 단추를 잘못 깨면 옷을 잘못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네 번째는 자동차 부상치료비입니다. 사고 나면 합의금이랑 별개로 나오는 특약이 있던데 이런 말씀들을 많이들 주세요.
그렇죠.
이게 사실 필수 특약은 아니지만 추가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은 특약입니다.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내가 다쳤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인데요. 1급부터 14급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14급 가장 경미한 수준으로 뻐근해서 염좌 진단을 받은 경우에 최대 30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이쯤 되면 이미 운전자 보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한 번쯤은 체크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나이나 성별, 사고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사실 운전자 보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만 원이면 충분하다고 저희 보험남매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운전자 보험을 3만 원에서 5만 원, 심지어 7만 원, 10만 원 이렇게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어떤 경우냐? 그냥 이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들의 보험증권 한번 열어보시면 정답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꼭 필요해서 나머지 담보들을 넣으시는 경우였으면 모르겠는데 내가 가입한 운전자 보험 도대체 어떤 특약들로 보험료가 얼마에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리모델링을 하셔야 될지 아니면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셔야 될지 이것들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도로교통법이 개정될 때마다 새롭게 준비해야 하는 보험이 바로 운전자 보험의 큰 특징이기 때문이죠. 최신 개정된 도로교통법이 적용되어야만 제대로 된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운전자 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네, 맞아요. 그동안 여러 사건들을 통해 도로교통법이 개정이 되어 왔는데요. 속상한 사고죠.
그렇죠.
2017년도 경기도 과천시에서 미끄러진 주정차 차량에 부딪혀 사망한 최하준 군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하준이법이 있습니다. 정말 많이 안타까운 사고입니다.
안타깝죠.
하준이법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비탑승 중 사고의 보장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2024년까지만 해도 비탑승 중 보장은 한 군데 보험회사만 보장을 해줬던 반면 지금은 점점점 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가장 쉬운 예를 들어 설명드리자면 요즘 공유 킥보드 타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많아요.
저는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긴 한데 일단은 공유 킥보드 같은 경우는 한 번 사고가 나면 크게 사고가 날 수밖에 없어요.
많아요.
만약 내가 주차를 하고 시동을 끄고 문을 열다가 이런 공유 킥보드를 탄 사람과 사고가 난다면요?
어떻게 되죠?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납니다. 24년까지는요, 이러한 비탑승 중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사가 한 군데밖에 없었어요. 이 보험사의 운전자 보험이 아닌 경우에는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해 절대 보장을 받을 수 없었다는 뜻이죠. 하지만 지금은 비탑승 중 보장을 해주는 보험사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운전자 보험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최신 트렌드에 맞는 운전자 보험을 가지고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의금은 물론 벌금, 변호사 선임비 등의 지출을 아낄 수 있겠죠.
자, 이제 계속 궁금해하셨던 최신 트렌드 반영 운전자 보험 설계안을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여기 얼마 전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 고객님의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필요한 모든 특약들을 포함했음에도 12,010원에 설계가 가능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네요.
네, 딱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000원대로 준비가 가능하죠.
네. 네. 그렇죠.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2억 원, 자동차 부상치료비 14급 기준 30만 원, 변호사 선임 비용 5천만 원, 운전자용 벌금 3천만 원으로 꼭 필요한 것들을 설정했는데도 매우 저렴한 가격에 준비가 가능했습니다. 10만 원, 20만 원씩 납입하는 건강에 대한 보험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고객님들 청구 업무 보잖아요, 우리.
아, 그렇죠.
청구 업무를 도와드리면서 가장 많이 청구드리는 것 중 하나가 결국은 자동차 사고에 대한 청구입니다. 소중한 내 가족, 내 재산을 지키는데 필요한 것은 비싼 건강보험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10,000원짜리 운전자 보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특히나 이제 명절 때 되면은 정말 이제 그 자동차 사고에 대한 청구들을 정말 많이 하게 해드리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운전자 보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자동차 보험과 더불어 운전자 보험까지 꼭 준비를 해야 혹시 모를 사고에도 대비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 화재보험을 가입하고 막상 진짜 화재가 날 위험이라던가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고 만약 내가 운전 중에 다른 사람을 크게 다치게 하거나 중과실 사고들이 발생할 위험 등은 사실 직접적으로 체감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별로 안 와닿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많겠죠.
근데 정말 만약에 혹시라도 발생을 하게 된다면 이건 굉장히 큰 재산 피해가 생기는 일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나 하나의 피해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쯤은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월에 1만 원 정도밖에 하지 않는 화재보험이나 운전자 보험, 제발 이런 거는 아끼지 마세요. 10,000원으로 진짜 참 많은 것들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10,000원으로 정말 많은 것들을 지킬 수가 있다라면은 가성비가 정말 훌륭하군요. 네, 오늘은 연세가 있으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정말 이해하기 쉬우시도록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봤고요.
정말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죠. 그래서 보험남매입니다.
네, 보험남매 채널에서는 고객 한 분 한 분께 최선의 설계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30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비교 분석하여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보험은 가족력, 생활습관, 직업, 직무에 따라 설계안이 모두 달라야 한다고 생각해서 개개인에게 맞는 최적의 맞춤 플랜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하다, 상담을 희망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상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카카오톡 검색창에 보험남매 검색하셔서 연락주세요. 내 가족 보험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꼼꼼하고 면밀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보험남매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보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내 가족을 지키는 또 다른 보험가족, 보험남매의 지원쌤.
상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그때 소고기 맛있었어?
아니,
아, 더 이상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인사를 오래 해드려야 돼.
소고기 맛있었냐고.
소고기는 언제 먹어도 맛있지.
내가 사고 나서 아파서 받은 돈으로 걱정은 안 했잖아요.
그래서 고맙다고 했잖아. 걱정도 했어.
그래.